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누구나 알아야 될 배당 절차와 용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경매라고 하면은 그냥 재테크 수단으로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던데요. 실제로 그렇지 않고 우리가 살면서 주거를 임대차하든 상가를 빌려서 장사를 하든 어떤 경우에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이 내지는 자기가 새 들어서 장사하고 있는 가게가 경매가 들어갔을 때 많은 분들이 당황하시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서 우왕좌왕하시고 그런 걸 보면서 참 안타까운 것을 제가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배당은 반드시 그 종기 내에 요구를 해야 된다라는 걸 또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물론 경매 진행되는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은 전입하고 있다면 우편물도 날라오고 또 집에 이제 경매가 들어갔다고 집행관이 이렇게 배당 요구하라는 우편물을 붙여놓고 가기도 갑니다. 그래서 그 집에 살고 있다면 다 거의 대부분 알아요. 그런데 어떤 개인적인 사유로 두세 달 장기간 집을 비웠다든지 하는 경우에 다른 옆에 사람들 다 배당 요구했는데 본인만 몰라서 배당 요구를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임차권 등기 제도라는 것을 이제 활용을 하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완전히 주거를 계약 기간 안에 옮겨야 될 때는 하는데 어떤 두세 달 정도 외부에 나가 있는 경우에는 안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럴 때 우편물을 못 받아서 연락을 못 받아서 배당 이 물건이 경매가 들어갔다는 걸 몰라서 그 기한 내에 배당 요구를 못해서 그 배당을 참여하지 못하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최근에 제 스트리밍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분은 배당 요구 종기가 지난 것도 모르고 또 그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이 경매 들어간 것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매각기 4일 전이었는데. 그리고 얘기를 나누면서 들어보니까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까 보일러도 새로 다셨다더라고요. 이제 앞으로 추운 겨울에 자기 자녀가 거기에 살고 있는데 추우면 살기 힘드니까 집주인이 연락이 안 되고 안 고쳐주고 경매가 들어갔으니까 연락이 안 되죠. 그런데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보일러도 새로 가셨고 출입문 번호키도 새로 가셨더라고요. 보니까 그 집은 그냥 조그만 원룸인데 번호키도 굉장히 좋은 걸 다셨더라고요. 자기 집도 아닌데. 그러니까 그분이 만약에 경매 들어간 걸 알았더라면 보일러도 안 달았을 거고 번호키도 그렇게 좋은 걸 안 달았겠죠. 그래서 참 너무 제가 어떻게 이렇게 제가 그때 봤던 집은 19가구가 살고 있었는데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왕래가 참 없구나. 예, 우편물 같은 거 이렇게 문에 붙여놨는데 자기 집이 아니니까 안 본 것도 있을 것 같고, 그분은 또 하필이면 그 배당 요구하는 기간 2달 동안에 국내에 안 계셔서 또 모르셨더라고요. 배당 요구를 받아주는 기간은 보통 2달입니다. 그래서 그 2달 동안 만약에 집을 비웠다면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사건은 아니고 누구나 알아둬야 될 경매 절차와 용어, 기본적으로 투자의 패턴하고는 상관없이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이 경매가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얘기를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얘기할 사건은 부산에 있는 상가예요. 3개월 전에 낙찰이 됐어요. 그래서 이 물건을 가지고 배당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며 사람마다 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배당 요구를 하지 않는 게 때로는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유리한 판단을 내리려면은 일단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은 제가 그 사건을 가지고 말씀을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사건 번호가 안 보이시죠? 제가 가리고 있어가지고. 사건 번호는 부산 2017 타경의 1751 사건입니다. 부산시 동래구에 있는 온천동 세븐하이츠라는 근린생활시설에 이제 1층 101호가 경매가 나왔어요. 대부분 경매 나온 물건들은 비어있는 경우가 많고, 위치가 좀 외지다든지 같은 상가 안에서도 다른 상가는 장사하고 있는데 이 물건, 경매 나온 물건들은 좀 옆에 공실인 경우 많은데 이 물건은 딱 봐도 지금 위치도 지금 미남역이네요. 부산 지하철 3호선 미남역에서도 가깝고 주위에 반도보라 스카이뷰 아파트도 있고 편의점 하기에 위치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눈을 한눈에 딱 봐도. 그리고 같은 상가 라인 중에서도 여기 옆에 이쪽 라인들 이쪽보다 여기 코너는 아무래도 입지가 더 좋죠. 예. 내부에 지금 영업을 하고 있어요. 예, 영업하고 있고 상가 도면도도 보시면 이쪽으로 저 정면을 향해 있는, 보통 상가가 경매 나온 곳들 보면은 이쪽에 복도 안쪽이거나 아니면 이쪽 외진 쪽에 있는 물건들은 선호도가 떨어지는데 지금 이런 모양의 이런 위치에 있는, 더군다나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 상가라면 선호도가 높은 물건이 분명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물건을 설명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가장 먼저 이 물건의 기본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지금 눈으로도 확인했죠. 일종 근린생활시설에 세븐일레븐으로 지금 장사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이 임차인 현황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가장 먼저 이 임차인이 최선순위 근저당권 설정일인 2014년도 9월 30일보다 6일 먼저 전입을 했어요. 사업자 전입인 것 같습니다. 점포 임차인이 101호 전부를 임대차를 처음에 2014년도에 지금부터 지금 16년, 18년이죠. 15, 16, 17, 18, 4년 전에 이제 2년 계약을 하셨어요. 2년 계약을 할 때 2000에 170에 장사를 하다가 이제 2016년도에는 이제 2021년까지 3000에 20만 원에 계약을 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또 중요한 거는 증액 부분, 증액한 부분이, 증액한 날짜는 16년도 만약에 9월 16일이 지난 이후에 증액했다면 근저당권보다 후에 증액한 부분에 대해서는 권리신고할 때 달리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계약한 금액이 2000에 170은 선순위이지만 증액한 부분 1000에 30만 원을 더 증액했죠. 그 증액한 부분은 요 최선순위 근저당권 설정일보다 후기 때문에 권리분석할 때는 이제 인수되나 안 되나 계산할 때는 그렇게 계산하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 이 물건을 계산하는 거는 지금 이제 배당에 관한 얘기니까 그 정도만 다루기로 할게요. 자, 그래서 배당 요구 종기일이 2017년 4월 17일인데 <clears throat> 배당 요구를 했어요. 네. 2월 9일 날. 보통 배당 요구는 한 두 달 정도를 줍니다. 두 달, 정확하게 제가 계산을 안 해봤는데 50일? 한 두 달 정도 주고 중간에 우편물도 날라오고 등기로 이제 주거 임차인이 해야 될 어떤 임차권 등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배당 요구 종기까지 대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전입을 유지해라, 부득이 이사를 가야 된다면, 내지는 전입을 빼야 된다면 임차권 등기해라, 배당 요구 종기를 연장하면 그 기간만큼 또 연장돼야 된다, 이런 설명이 있어요. 그 우편물이 날라옵니다. 근데 이분이 지금 선순위예요. 선순위인데 이 선순위가 근저당권 설정일보다 먼저 들어왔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배당 요구를 안 하게 된다면 이 보증금 3천만 원이 이제 인수가 되겠죠. 근데 인수도 인수지만 이제 명도의 부분이죠. 사실 2천만 원 더 인수돼도 장사가 잘 된다면 낙찰자 입장에서는 권리금 줬다고 생각하고 낙찰 받아도 됩니다. 인수할 수 있어요. 그만큼 낙찰가를 조절해서 낙찰가를 쓰면 되니까요. 근데 우린 지금 오늘 임차인의 입장에서 임차인 버전으로 지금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 임차인의 경우 자기가 지금 2021년도 10월 30일까지 계약을 했지만 이 물건이 경매 개시 결정이 17년도 2월 3일 날 경매가 개시됐어요. 그러면 이 재계약한 2016년도 9월 16일로부터 한 6개월 후에 이 물건이 경매가 들어갔다. 그러면 남아있는 2021년 기간을 배당 요구를 하게 되면 보장 못 받는 거죠. 왜냐면 배당을 요구한다는 거는 이 돈을 받아가겠다는 거고, 그 보증금을 받아가서 배당을 받아간다는 거는 그 전 주인하고 했던 계약이 이제 끝났다. 왜냐면 새로 낙찰받은 낙찰자가 3천에 20만, 200만 원에 다시 임대를 준다면 상관이 없지만 본인이 여기에서 편의점을 하든 커피숍을 하든 다른 일을 하겠다고 하면 이사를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상가 임대차가 10년 갱신 요구권이 생겼다고 이런 얘기가 지금 뉴스에 많이 나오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중간에 경매가 들어가 버리면 배당 요구를 해서 배당을 받으면 그 계약은 앞으로 3년이 남았든 4년이 남았든 이제 그 계약은 이제 끝난 거예요. 종료를 의미하는 겁니다. 배당을 요구한다는 건 그 계약을 종료하겠다는 거예요. 배당 보증금을 받아간다는 거죠. 다음에 낙찰자가 재계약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낙찰자가 편의점을 할 수도 있고 양꼬치집으로 할 수도 있고 핸드폰 가게를 할 수도 있고, 그거는 그 낙찰받은 사람이 결정할 몫이지 지금 편의점이라고 해서 그 사람도 편의점을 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장사가 잘 되고 있다면 누구라도 하고 싶겠죠. 왜냐하면 편의점으로 이미 입지를 다졌고 사람들한테 여기 이제 몫이 좋은 게 알려졌는데 만약에 세븐일레븐하고 안 하면 씨유하고 하든 낙찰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계약관계나 이 위치를 봤을 때 편의점의 장사가 잘 된다고 밖에 볼 수 없어요. 왜냐하면 보증금도 올라갔고 월세도 올라갔고 계약기간도 연장을 했단 말이죠. 집주인이 올려달라고 했겠죠? 올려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물건이 재계약하고 나서 6개월 후에 경매가 개시됐다는 게 이제 이 물건의 포인트고요. 여기에 제가 이 물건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 보면 임차인이 2017년도 2월 9일 날 권리신고면 배당 요구 신청서를 제출했어요. 경매가 들어갔다는 얘기를 듣고 배당 요구를 했겠죠. 그렇지만 이 임차인인 경우에는 선순위 임차인이기 때문에 배당 요구를 안 하면 그 보증금이 낙찰자한테 인수되거니와 남은 계약 기간을 보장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카드가 하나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경매 물건 보다 보면 자주 자주 우리가 볼 수 있는 경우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주 안 일어나는 경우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유심히 이 기록을 보자면 18년도 2월 19일 날, 지금 17년도 2월 달 1년 후죠. 1년 후에 이 돌연 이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철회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배당 요구를 했다가 배당 요구를 철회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배당 요구 철회도 반드시 배당 요구 종기 내에 해야 된다. 그게 그 경매 절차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배당 요구를 철회를 했지만 그 기간이 1년이 지났죠. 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배당 요구를 해서 자기가 이사를 가야 되고, 지금 이 장사가 지금까지 자기가 이제 뿌리를 내린 이 가게가 이사 가야 된다, 배당금을 받고 이사 가야 된다는 거를 뒤늦게 알고 배당 요구했던 거를 후회하고 배당 요구를 철회하지 않았나, 이 기록으로 봤을 때 만약에 이분이 그걸 좀 더 빨리 알았더라면, 2월 9일 날 배당 요구하고 3월 9일, 4월 9일 두 달 기간 안에 그걸 알았더라면 배당 요구 종기 2017년도 4월 17일 이전에 만약에 배당 요구를 철회했다면 배당 요구 철회가 받아들여졌을 텐데, 아마도 이분은 그걸 뒤늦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되는 경우는 아니에요. 이 물건은 장사가 잘 되고 선순위이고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차라리 이분 임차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배당 요구를 안 했거나 만약에 계속 장사를 하고 싶으시다면 배당 요구 철회를 배당 요구 종기 내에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마도 이 물건은 낙찰가도 높게 낙찰됐습니다. 지금 감정가 3억 7천인데 5억 3,700이라면 거의 한 1억 5천 정도 더 높은 금액에 낙찰됐죠. 3억 7천.
1억 6,700을 더 썼어요. 감정가에. 그렇다면 이 임차인 입장에서는 경매 절차를 몰랐다는 게 정말 뭐라고 하죠? 뼈아픈 어떤 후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나는 지금 경매 투자할 생각이 없어서 경매는 나와 무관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임차인의 배당 절차와 자기의 권리를 지키는 이런 것 부분은 본인이 아시는 게 훨씬 더 본인한테 도움이 되고, 제가 봤을 때 가장 많이 우리가 상식선으로 알아야 될 게 이런 경우, 이런 경우 하고 이제 다가구나 고시원 같이 여러 세대가 사는 경우에 임대차 보호법이 최우선 변제 대상이 그 낙찰 매각 대금의 2분의 1 한도 내에서 우선 변제한다. 그리고 더 받으려면 확정일자 받아야 된다. 요 상식선으로 좀 알아야 되지 않나 싶고요. 가끔 가다가 보면은 세대수가 아주 많은 고시원이나 이런 물건들 보면 대출은 얼마 없어요. 대출은 얼마 없는데 가가호호 다 전세를 받아서 그 보증금들이 높은 사람들은 최우선 변제가 안 돼요. 금액이 높아서. 그러니까 대출이 얼마 안 되고 집은 이렇게 크고 한 눈으로 봤을 때 한 10억 정도 돼 보이는데 등기를 떼보니까 대출이 5억밖에 없으니까 10억에 갭이 있다고 생각하고 고액으로 전세를 들어가는 경우에 자기만 사는 게 아니고 나머지 임차인이 있다는 걸, 그 사람들이 나보다 먼저 들어왔을 때 내가 손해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가 전입과 확정일자를 갖췄다면 경매 들어가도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있는 분들이 반드시 그 요구를 해야 된다. 배당 요구를 해야 일정 금액, 자기가 배당 나오는 금액만큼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배당 요구도 안 했는데 확정일자와 전입을 갖췄다고 최우선 변제 대상이라고 이렇게 법원에서 그 매각대금을 가가호호 찾아와서 주거나 송금해 주거나 그런 일은 없다. 배당 날에 가야 되고 배당 요구해야 되고 배당 요구 종기 내에 해야 된다. 이거는 좀 상식선에서 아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송달 내역 한번 볼까요? 이 분은 배당이 나왔을 확률이 높아요. 자, 보세요. 배당을 했죠. 배당 요구를. 근데 1년 후에 배당 요구를 철회했어요. 근데 보세요. 7월 25일 날 배당기일 통지서가 발송됐죠. 낙찰이 언제 됐나 볼까요? 7월 4일 날 낙찰됐어요. 그러면 낙찰자는 잔금을 엄청나게 빨리 냈나 봐요. 그죠? 자, 그런데 지금 배당 기일 통지서가 25일 날 날아가죠. 원튼 원치 않든 배당이 나왔다는 거예요. 배당이. 임차인에게.
그러면 어떻게 되죠? 배당기일 통지서가 갔다는 건 배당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배당 요구 종기 이후에 배당을 철회했기 때문에 배당 받고 싶지 않아도 배당이 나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안 받아가면 10년 정도 지나면 국고에 환수됩니다. 이제 낙찰자는 그 사람한테 재계약하지 않아도 되고, 만약에 이분이 3천만 원 인수가 문제가 아니고 이 낙찰을 받아서 월세만 200 받으려면 5억 3,700의 낙찰가 쓰지 않았을 것 같아요. 본인이 들어가서 직영을 하려고, 제 생각에 제가 편의점 임장하면서 보니까 잘 되는 편의점들은 한 달에 한 2천 정도 찍더라고요. 근데 이제 2천 중에 마진이 얼마인지를 잘 얘기 안 해주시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마진율이 높았어요. 제가 조사해본, 제가 세븐일레븐을 집중적으로 한번 조사했던 기억이 있고, 이제 포스 같은 것도 이제 제가 한번 봤는데 한 2천 찍더라고요. 이 정도면. 그러면 본인이 직영하면 월 한 1,000만 원 정도 찍을 수 있는데 과연 월세 200 받고 만족할까요? 그렇다면 이 금액에 낙찰받지 않았겠죠. 이 물건이 만약에 배당 요구 철회를 하지 않았다면 인수되는 금액이 문제가 아니고 이 선순위가 명도가 빨리 안 되니까 그만큼 장사를 못하니까 낙찰가 떨어졌을 거예요. 이 물건이 이렇게 높게 낙찰된 이유는 배당 요구 선순위가 배당 요구를 했고 또 배당 요구 철회했으나 배당 요구 종기 이후에 했기 때문에 배당을 받아간다. 그래서 명도 대상이다. 그래서 이 낙찰자 입장에서 풀이하자면 또 다른 수익 분석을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오늘 철저하게 임차인 입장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왜 알아야 되는지, 왜 지금 집 살 생각이 없는데 난 지금 장사가 잘 돼서 나랑 경매는 무관해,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기본적인 것들을 알아두시는 게 자기 재산을 지키고 자기 재산을 보호하고 그런데 아주 중요하다. 이거를 누가 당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고 또 일일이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좀 아셔야 된다. 지금 이 시점에 상가 임대차 10년이 갱신 요구권이 생긴 이 시점에 이런 면도 있다는 거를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하는 생각에서 오늘은 이 물건을 가지고 방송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